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한번 이렇게 한번 싹 끼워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끼워가게 됐다. 자, 지금 여기서 백이 이와 같이 마감만 준다면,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한방 치고요. 자, 여기 있는 백 두 점이 단수기 때문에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때 흑이 밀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순식간에 잡히는 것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냐면 흑이 이곳을 끼워오면 백이 연결해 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백에게는 엄청난 수가 있는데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 이렇게 한 집을 내면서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선 이곳으로 단수로 한 방 쳐야 되는데 백도 연결을 하는 순간 흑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촉촉수죠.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뒷수 연결하면 백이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끼워가는 수 정답처럼 보였지만 막상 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또다시 여길 한방 끊어가는 수가 절묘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세요. 그 이유는 백이 이곳으로 두면 이와 같이 단수를 치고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 이쪽으로 단수 쳤을 때 여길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자, 이곳으로 두었을 때 백은 역시나 이곳에서 집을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순간 흑이 밀고 들어올 수가 없죠. 백돌이 살아갑니다. 자, 흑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끊어갈 수밖에 없는데 백이 뒤에서 단수를 치면 이 두 점이 단수지만 여길 때려냈다고 하더라도 여기 백돌이 이미 살아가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뭔가 잘 보이지 않아요. 자, 이곳을 찝어가고 싶은데 이건 그냥 이렇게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자, 보시다시피 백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기가 막히게 잡으려면 정말 멋진 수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해봤어요. 끼우는 수, 끊어가는 수, 자, 찝어가는 수 다 해봤는데 정답이 막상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었는데, 바로 지금 여러분 이곳을 두면 이렇게 두어서 살아갔죠.
그리고 이쪽을 찝어도 이런 식으로 두면 살아갑니다. 자, 심지어 여길 두어도 이 자리가 급소였잖아요. 그러면 이제 정답 나왔죠. 적의 급소, 나의 급소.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먼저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여기서는 백이 여러 가지로 버텨갈 수가 있어요. 일단 이곳으로 단수를 쳤다. 이때는 흑도 그냥 찔러 들어가는 것은 이거 백돌이 살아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은 흑에게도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 여길 먼저 끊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백 두 점이 단수이기 때문에 이곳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가 있어요. 백이 이곳을 잡으면 먹여치기를 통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두면 이거 끊기고 두 점으로 키워서 잡혀요. 자, 그러면 백 입장에서 이렇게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하면 단수 치고 여기 있는 백 두 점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하면 이곳으로 연결하고 때려냈을 때 급소 치중 가게 되어 역시나 백돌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이제 백 입장에서는 가장 마지막으로 좀 더 까다롭게 두어갈 수 있는 방법. 자, 이곳으로 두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쪽으로 두게 되면 지금은 흑이 먼저 두 점으로 키우는 순간 여기 백돌이 단수예요. 그래서 이곳을 잡으면 이곳으로 파고 들어가는 순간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수가 정답이다. 하지만 이 수는 연결하는 수가 단수치면 이어서 여길 들어올 수가 없어요. 백이 살아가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곳으로 들어가는 게 불가능해요. 그러면 지금 이런 데 끊어가는 수, 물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길 연결하는 순간 뒤도 후퇴를 해야 되는데 단수 치는 순간 이미 백돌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백돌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묘수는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었다는 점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